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 선수의 박선수입니다. 자, 오늘 이 네이처셀 한번 알아볼 텐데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클릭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한번 볼 텐데 네이처셀 현재 시간 장중 기준으로 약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반등 나온 이만 오천육백 원 선에서 가격 형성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에프디에이 관련해서 재료가 나와주면서 굉장히 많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던 종목이었는데 정확하게 고점 찍은 다음에 급격한 가격 조정이 들어가면서 하락세를 맞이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아, 이거 대체 언제 대응에 들어가야 되고 어떤 재료가 남았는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어려움을 여러분들께 오늘 자세하게 이유 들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중간에 영상 끄지 마시고요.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러한 정보들 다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네이처셀 과거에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찍어드리는 영상인데, 자, 과거에 고점 찍었다가 이 식약처 품목허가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나로 굉장히 큰 상승세를 맞이했다가 이 불발이 나면서 급격한 하락세에 맞이하면서 장기 박스권 기간을 만들어 나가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때 급등이 나왔던 재료가 뭐였다 여러분들? 바로 알엠에이티, 즉 패스트 트랙으로 지정이 되었죠. 어떤 게 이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텝, 줄기세포 치료제 조인트 스텝이 알엠에이티로 지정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이슈와 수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알엠에이티로 지정됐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바로 이 앞으로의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가속화를 진행할 수 있는 재료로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았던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냈던 재료예요. 이렇게 고점 찍으면서 지금 재료에 대한 지속성이 있다가 이후에 지속성이 소멸이 되면서 다시 한번 원래 가격대로 돌아가는 가격 조정에 들어갔었는데, 그때 이후에 바로 이날에 여러분들 엄청난 재료가 나왔었습니다. 언제 나왔다 그게? 바로 올해 삼월 달에 뭐가 있었다? 바로 비티디로 지정이 되는 엄청나게 큰 호재가 나오면서 이렇게 바로 이연 점상을 맞이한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근본 치료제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슈와 수혜를 받았던 종목이고, 이 알엠에이티와 비티디로 지정이 되면서 와, 이거 진짜 네이처셀 이거 에프디에이 승인 가는 거 아니라는 이슈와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된 고점 부근에서 가격을 만들어 나갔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이 비티디까지 지정이 되면서 여러분들 뭐가 있었다? 바로 현지 시간 사월 십칠일 날에 뭐가 있었다? 이 에프디에이에 관련 미팅이 있으면서 거기서 이 조인트 스텝이 한국 임상 삼 상으로 인정이 되면서 엄청나게 큰 급등을 맞이하고 이때 상한가까지 달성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딱 갭상승으로 시작하자마자 급격한 가격 조정에 들어갔던 모습이죠. 그러면서 이 십일선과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계속된 저항을 받아오면서 지금 이 박스권 구간을 만들어 나가고 있었는데, 바로 이때 여러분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냈다가 바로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이 오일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받으면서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에서 장 마감되었기 때문에 그저께 바로 월요일 날 약간의 십사 퍼센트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왜? 이 자리가 저점 자리였기 때문에, 즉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고 저점 자리였기 때문에 이 저점 매수가 진행됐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던 자리였죠. 그러면서 이 자리 앞선 저항점을 지금 돌파를 해냈고, 거기서 지금 오늘도 지지받으면서 약간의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도 여러분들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 이 자리가 심리적 지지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지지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로 작용하는 것이죠. 아, 왜 그렇다? 앞선 구간에서도 과거 구간에서 여기서 눌렸을 때 저기서 정확히 지지받았고, 그 다음날에 재료가 나왔을 때 바로 이 에프디에이 미팅에 대한 재료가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지지받으면서 상한가 만들어냈던 자리였고, 여기서도 지지와 저항이 확인됐던 자리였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지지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지지를 만들어냈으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앞으로 어떤 재료가 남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어떤 부분이냐? 자, 일단 이 알엠에이티, 에프디에이에서 비티디 이 지정이 되면서 이 두 가지 부분이 에프디에이 이 승인에 대한 가속화를 진행할 수 있는 재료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당연히 우리가 가장 크게 볼 수 있는 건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재료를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작년 이십사 년 삼월에 신청했던 재료가 있었습니다. 바로 어떤 거? 식약처 품목 승인이 있습니다. 자, 식약처 품목 승인이 불발이 되면서 지금 이 약물고 재도전에 들어갔죠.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알엠에이티와 비티디 지정이 되면서 바로 식약처 품목 승인에 대한 가속화도 우리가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이런 재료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상승을 다시 한 번 더 만들어낼 수 있는 재료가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히려 저점 매수를 진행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 이때 세력들의 삼연상을 맞이하면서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상한가 두 번 맞이하면서 이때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됐었고 계속된 수급이 받쳐줬던 거에 비해서 이 빠져나갔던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이때 에프디에이의 결과로 인해서 이때 갭 상승 만들어내면서 이때 세력들의 이탈이 확인되었지만 모든 세력들이 이탈을 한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하락이 나와도 끝까지 하락이 안 나오고 지금 고점 부근에서 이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확히 세력들의 심리적 지지선들을 작용하면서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면서 횡보를 이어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앞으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재료 식약처 품목 승인이 되고 그리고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있다는 게 바로 이 두 가지 재료에 대한 상승을 나왔을 때 더 많은 급등을 만들어내기 위한 힘을 모으고 있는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때 바로 어디까지 빠질 수 있다 말씀드렸다. 이때 오일선, 십일선 이탈 나오면서 하락세, 즉 가격 조정 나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하방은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이만 이천오백 원 선이에요. 그 지지선에 제가 분봉에서 그어드렸었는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여러분들 분봉에서 정확히 여기서 제가 그어드렸던 지지선에서 지지가 나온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던 자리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 받았고 지금 이렇게 박스권 만들어 나가면서 힘을 모으고 있는 것 자체가 세력들이 우리한테도 지금 기회를 주고 있는 겁니다. 어떤 기회? 바로 저점 매수 기회예요. 지금 우리가 앞선 구간에서 여기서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께 저점 매수 신호 드렸고요. 오늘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바로 이 앞선 지지선에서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한 번의 상승을 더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에 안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여기 지지선과 이 지지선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정확한 대응 전략을 세우고 이러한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많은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어떤 거다? 바로 이 대응에 대한 부분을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왜? 내가 이 자리에 들어가는 게 맞는 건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하지만 이 대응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전문가와 소통을 하면은 확실하게 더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혜택으로 이렇게 대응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응 잡아드리냐? 바로 두 가지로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 실시간 여러분들께 문자 대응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시청자분들이 항상 꾸준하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도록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이 베스트 쓰리 종목을 제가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대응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대응 잡아드리고 있고, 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로요. 자, 어떻게 제가 무료로 진행할 수 있냐? 자, 저는 일단은 영상을 찍음으로 영상 수익이 나고 있는 사람이고요. 또 여러분들과 같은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 역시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 고정 수익이 있어서 제가 무료로 대응 잡아드릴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 자, 투자 수익이 십 퍼센트씩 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바로 대응으로요. 자, 이따 수익 났던 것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 자, 첫 번째로 실시간 문자 대응부터 어떻게 잡아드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차트만 보고 차트를 분석한 다음에 분석 내용을 우리 여러분들께 이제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시간 문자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문자 대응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문자 대응 잡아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커서도 여러분들 바뀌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문자 받아 글자 움직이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절대로 캡처하면 아니고 실제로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인 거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자, 발송이 먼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수익을 많이 가져가셨던 날에 문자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여덟 시 사십칠 분 장 시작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 잡아드렸어요. 자, 어떻게 대응 잡아드렸냐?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네이처셀 매수가를 이만 육천 원 아래로 잡으시라는 정확한 타점을 말씀을 드렸고요. 왜 이때 여러분들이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역시 제가 정확하게 문자로 코멘트 달아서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어떤 날이었는지 잠깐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이십이일 어떤 날이었냐 가서 보시면 바로 이날입니다. 자, 이날에 앞선 구간에서 이 비티디로 지정이 되면서 이 고가 찍었을 때 바로 눌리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 상한가 달성했을 때 아래 꼬리가 정확히 지지를 받던 자리에서 지지가 나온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바로 오일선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바로 에프디에이에서 뭐가 나왔다? 이 미팅 결과를 새벽에 발표했습니다. 왜 미팅 날짜는 사월 십칠일이었는데 이게 현지 시간으로 반영이 되면서 결과 발표도 좀 늦게 나왔어요. 그게 바로 이십이일 새벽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제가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상한가까지 달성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이렇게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이유 들어서 대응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후에 추가적인 매도 타점 역시 제가 하나하나 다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가, 아, 나도 이런 실시간 문자 대응 받고 싶다, 실시간 문자 대응 어떻게 받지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실시간 문자 대응 어떻게 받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영상 중간에 스킵하지 마시고 종료하셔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문자 어떻게 받냐? 자, 문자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가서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여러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혜택 신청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로 달아놨습니다. 바로 이렇게 혜택 신청 링크를 남겨놨는데 여러분들이 접속하셔서 오 초만 투자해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실시간 문자 대응과 급등주 혜택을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제가 모든 분들에게 이런 혜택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제가 혜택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왜 선착순 삼십 명만 해드리냐? 자, 제가 너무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게 되면은 제가 문자를 오발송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요. 또 문자를 받으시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이 대기열에 걸려서 문자를 늦게 받으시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두 가지 부분을 방지하고자 제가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대응 문자 잡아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자, 물론 문자 대응 받으시는 거 우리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과 자유가 내가 잃었던 원금 회복에도 충분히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이 수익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전략으로 사용이 된다라면은 이 문자 받으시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 뭐 난 원금 회복하고 싶다, 수익 계속 만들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혜택 신청하셔서 이런 혜택들 받아가신 다음에 수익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제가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선착순 삼십 명 다 차면은 제가 댓글에서 이 링크 지워버릴 겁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혜택 원하시는 분들은 혜택 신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더 여러분들에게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이 매수 평단가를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네이처셀 매수했을 때 이만 육천 원 이상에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일, 여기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이, 여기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삼, 나는 이 네이처셀을 보유하진 않았는데 진입 의사가 있다 하시는 분은 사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입력해서 어떻게 하냐? 자, 혜택 신청 링크에 접속을 하시면은 이 메모란이 있습니다. 이 메모란에 여러분들이 네이처셀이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본인의 매수 평단가 번호, 뭐 여기면은 일, 여기면 이, 여기면 삼, 미보면 사, 이런 식으로 네이처셀 일, 이, 삼, 사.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번호를 매겨서 이 메모란에 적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니까 반드시 메모란에 본인의 매수 평단가까지 같이 적어서 적어주시면 제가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두 가지 혜택 중에 첫 번째, 실시간 문자 대응 어떻게 잡아드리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는 날에 이 급등주 혜택을 제가 말씀을 드린다 했는데 장 시작 전에 제 문자로 대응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제가 문자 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아침 시작 전에 무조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종목 세 가지를 추천드렸던 문자 내용입니다. 자, 같이 한번 첫 번째 종목부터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가서 보시면은, 자, 전송시간 먼저 보겠습니다. 전송시간 오월 이십팔일 오늘 날짜 여덟 시 삼십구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대응 잡아드렸고요. 어떤 종목 추천드렸냐? 바로 첫 번째 종목 태웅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정확하게 드렸고 여러분들이 왜 이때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역시 제가 정확하게 문자로 바로 전송드렸죠. 자, 그래서 이 태웅 종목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웅 종목 가서 보시면은 지금 얼마나 올랐냐? 지금 현재 육 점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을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이렇게 약 얼마 정도 올랐다? 약 십칠 퍼센트 정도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냐? 자, 이 종목 알다시피 친환경 프로젝트 관련 종목으로도 분류가 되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 원전 관련주로도 우리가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크게 수혜가 되는 두 가지 부분에서 교집합으로 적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고 있었고, 이렇게 이슈가 부각되자마자 굉장히 많은 수급이 받쳐줬던 모습입니다. 자, 뭐 이때 세력들의 진입으로 매집이 진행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그 급등을 만들어냈고, 언제부터 급등 만들어냈다? 전부터 금요일부터 상한가 달성하고 계속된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바로 오늘 장 시작할 때 어제 종가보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렇게 갭상승을 한 채로 오늘 시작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정확하게 장 시작 전인 여덟 시 삼십구 분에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매집이 확인되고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태웅 종목 저도 이거 매수해서 오늘 수익 얻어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수익 냈는데, 자, 태웅 맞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어제 종가에서 그 가격에 정확하게 매수를 해서 오늘 이 고점 찍었을 때 바로 매도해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수익 만들어낸 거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매집이 진행되고 수익을 얻어갈 수밖에 없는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베스트 쓰리 종목 중에서 첫 번째 종목 약 십칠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낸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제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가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제가 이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전송시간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월 이십팔일 오늘 날짜 여덟 시 삼십팔 분 일 분 더 빠른 시간에 보내드렸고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자, 어떤 종목 추천드렸냐? 이렇게 나우로보틱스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정확하게 드렸고 왜 추천드렸는지에 대한 근거, 여러분들이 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역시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문자로 전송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나우로보틱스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우로보틱스 가서 보시면은 오늘 얼마나 올랐냐? 약 팔 점 사 퍼센트 정도 반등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얼마? 약 이렇게 이십 퍼센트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저희가 나우로보틱스는 어제 아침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을 잡아드렸고 어제도 이렇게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 수익을 보셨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왜 추천드렸냐? 자, 일 차적으로 일단은 이 로봇 섹터에 포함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관심을 받고 있는 부분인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은 종목입니다. 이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뭐 하드웨어나 이 소프트웨어를 이 나우로보틱스가 중점적으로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으면서 정확히 오일선 지지 받으면서 우상향을 그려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그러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세력들의 진입과 매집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약 이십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낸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매집이 진행되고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는 종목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언제? 여덟 시 삼십팔 분 장 시작 전에요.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베스트 쓰리 종목 중에서 두 번째 종목까지 약 이십 퍼센트 급등 만들어낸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가서 보시면은 제가 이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전송시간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월 이십팔일 여덟 시 삼십육 분 이 분 더 빠른 시간에 정확히 장 시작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대응 보내드렸고요. 자, 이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바로 포바이포 종목 여러분들께 대응 드렸는데요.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정확하게 드렸고, 여러분들이 왜 대응에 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역시 제가 정확히 문자로 전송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포바이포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바이포 종목 가서 보시면은 얼마나 올랐냐? 현재 장중임에도 불구하고 약 십팔 점 칠 퍼센트라는 급등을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이렇게 약 이십이 퍼센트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냐? 자, 여러분들도 아, 아시다시피 이 포바이포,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 이재명 후보자의 정책주로, 즉 수혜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종목이고, 오늘 이슈가 나왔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 수혜를 받으면서 굉장히 많은 상승세를 맞이했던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이렇게 엄청난 급등세까지 이렇게 맞이했던 걸 확인했고, 이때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굉장히 많은 매집이 진행됐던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던 재료 뭐가 나왔었다? 바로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이, 즉 이 제이더블유 코난과 이 넥스트리더 펀드 투자 계약을 맺으면서 퓨리오사 관련 종목들이 오늘 다 급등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이런 호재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렸고, 확실하게 매집이 확인됐던 종목이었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몇 시에 여덟 시 삼십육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바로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약 이렇게 이십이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낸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제가 아침에 대응드린 세 가지 종목 다 여러분들 어떻다? 최소한 십칠 퍼센트 이상씩 등 만들어낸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무조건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는 종목들로만 대응 잡아드렸어요. 자, 그럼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 나도 이런 급등 종목 문자 받고 싶다. 이거 어떻게 받지? 나도 문자 받아서 수익 만들어 나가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금부터 급등 문자 어떻게 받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요. 끄셔도 안 됩니다. 반드시 끝까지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문자 어떻게 받냐 여러분들, 문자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가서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급등 문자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실시간 문자 대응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혜택 신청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바로 여러분들이 여기 이 혜택 신청 링크로 접속하셔서 오 초만 투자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 급등 문자 혜택과 또 실시간 문자 대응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부분 다 무료라고 제가 재차 강조드리고 있어요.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습니다. 오로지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제가 모든 분들에게 대응을 잡아드리고 있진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제가 대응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고, 그 이유가 너무 많은 분들에게 제가 대응 잡아드리면은 제가 문자를 잘못 보낼 수도 있고, 우리 문자를 받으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문자를 잘못 받으셔서 대기열에 걸릴 수 있는 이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대응 잡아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여러분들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문자 대응 받으시는 거 여러분들 선택이고 자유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내가 예를 들어 원금 회복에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 수익까지 만들어 갈 수 있다면 문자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나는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빠르게 여러분들 이 혜택 신청 링크로 신청 빠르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착순 삼십 명 굉장히 빨리 차니까 삼십 명 빨리 바로 차면 제가 댓글에서 이 링크 여러분들 지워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차니까 여러분들이 빠르게 신청하셔서 이런 혜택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뭐 무료 혜택들 다 많이 받아가셔서 수익 꾸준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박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